자, 오늘은 초전면 농장 및 주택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남향에 햇살이 좋고 지형이 매우 좋은 땅입니다. 땅은 평평하고요. 아, 건물 한 채가 있어 관리사로 쓸 수 있고 창고 등도 있습니다. 자, 뒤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 뒤쪽에도 하우스, 아이고, 같은 가설 건축물이 있고요. 음, 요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걸 멸실시켜 가지고 주택부지 등으로도 그냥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자, 계획관리라 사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. 이거 노루가 있네. 자, 뒤쪽에 땅까지가 경계이고 땅 모양은 아주 좋습니다. 제가 지적도를 사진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초전면이지만 교통은 매우 좋고 성주읍도 가까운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른 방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길은 양면으로 되어 있어 진입하기 좋고요. 자, 저쪽 끝에서 다시 보겠습니다. 이런 느낌입니다. 평수는 천이백 평이고요. 가격은 평당 이십오만 원입니다. 한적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